한 시간 기도 성경 열 장 읽기 묵상 계속해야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나귀를 타신 예수님. 세상 사람들은 자기를 과시하고 드러내기를 좋아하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말씀의 가르침을 따릅니다. 예수님은 작은 것 하나까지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준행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실 때 예언의 말씀을 따라 나귀를 타고 들어가셨습니다. 갈릴리에서부터 나귀를 타고 오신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 동쪽에 있는 감람산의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 제자들을 맞은편 마을로 보내면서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오라고 하셨지요. 누가 무슨 말을 하면 주님이 쓰시겠다고 하면 보낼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명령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편히 예수님이 타셨고, 무리들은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과 뒤에서 따르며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라고 노래하였습니다. 왜 예수님은 백마를 타시지 않고 나귀와 나귀 새끼를 타셨을까요? 이미 구약 성경 스가랴 구 장에 메시아는 나귀를 타고 시온에 오신다고 예언되었기에 기록된 말씀대로 준행하신 것입니다. 사 절입니다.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서되 시온 딸에게 이르시되 너의 왕이 너에게 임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아멘. 자기를 높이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었다면 말씀에서 어떻게 가르치든지 상관없이 백마를 타려고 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요 세상을 구원하는 메시아이지만 말씀대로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습니다. 예수님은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지만 말씀대로 공의로우신 왕, 구원을 주시는 왕, 평화의 왕, 겸손한 왕이십니다. 백마를 준비한 돈이 없어서 나귀를 타신 것이 아닙니다. 백마이든 나귀이든 주님이 쓰시겠다고 하면 얼마든지 쓸 수 있습니다. 주님이 쓰시겠다고 하면 주님께 드릴 사람들이 많습니다. 주님이 나귀를 타신 것은 무엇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말씀에서 가르친 대로 준행하는 겸손한, 겸손한 왕이셨기 때문입니다.
겸손한 왕이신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가시니 사람들은 자기의 겉옷을 길가에 펴며 왕에 대한 극진한 대우를 하였고 승리를 상징하는 종려나무를 펴며 환영하면서 호산나라고 외쳤지요. 호산나는 지금 구원하소서라는 의미입니다. 다윗의 자손으로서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메시아께서 기록된 말씀대로 지금 구원하여 달라는 노래이죠. 겸손하여 말씀대로 사신 예수님은 우리의 롤 모델입니다. 말씀의 가르침을 따라 겸손한 삶을 사는 모든 분들 축복합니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도 말씀대로 살아가겠습니다. 주님 명령대로 준행하겠습니다. 말씀대로 살아가는 겸손한 마음을 주옵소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영성이 더 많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겸손을 배우게 하소서. 둘째, 치료와 회복의 은혜를 주소서. 찬송은 사백오십이 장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말씀 사랑합시다. 힘이 됩니다. 아멘.